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되게 어렵죠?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아멘. 여러분, 칠전팔기라는 말을 다들 아시죠? 방금 우리가 함께 인사했는데 칠전팔기라는 말은 7번 넘어져도 8번 다시 일어난다라는 뜻이죠. 많은 실패에도 굴하지 않고 굽히지 않고 일어나서 다시금 분투하며 나아간다라는 말입니다. 아마 이 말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 말을 처음 듣는 친구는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이 말을, 이 칠전팔기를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내는 친구는 조금 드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뤄본 사람에게는 경험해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그런 기쁨과 희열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았지만 알고 있는 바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칠전팔기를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선생님과 우리 친구도 있고, 우리 온라인으로 있는 친구들은 제가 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네요. 네, 좋습니다. 있을 수도 있고 아직 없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몇 번 있습니다. 거창한 것은 아니지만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쉬운 예로 제가 여러분과 같은 학생 때였습니다. 여러분, 구구단, 암산 이런 거는 좀 쉽죠? 괜찮죠? 할만하죠? 그래서 저도 구구단과 암산은 꽤 잘했습니다. 그래서 수학을 되게 잘하는 사람으로 제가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뭐 공식들이 그렇게 많은지 기호들이 뭐 그렇게 많은지 점점 더 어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이런 걸 다 외워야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외워야 한대요. 공식이랑 이 기호들을 다 외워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약속이라고 꼭 외워야 한다라는 거죠. 아니, 저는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는데 왜 그런 거를 누가 약속을 했냐고 이렇게 따지다가 혼이 났는데, 그리고는 이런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해가 안 되니까. 수학 공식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게 도저히 어디서 나온 공식인지 알 수가 없는데 자꾸만 진도를 나가는 거죠. 그래서 힘들어하는 표정을 지었는데, 여튼 그렇게 복잡한 공식이 난무하는 이 수학의 바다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1차 함수까지는 괜찮았어요. 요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다. 이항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이 밑에 보이는 이 해리 배우 가수죠. 이분이 언니한테 욕을 먹고 있는 장면인데 1차 함수까지는 저는 괜찮았어요. 저는 괜찮았는데 2차 함수까지도 그나마 할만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상 되니까 막 삼각함수, 뭐 역함수 막 여러 가지 막 나오는데 굉장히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어려운 거를 어떻게 극복했냐? 문제를 자꾸 틀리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고 문제가 풀면 자꾸 틀리는 거죠. 그렇게 자꾸 틀리니까 누군가 저에게 그냥 통째로 외워버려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풀이 과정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냥 통째로 외워버렸습니다. 근데 외웠는데 이 외운 것은 이해를 하고 외웠으면 괜찮은데 이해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외우면 어떨까요? 잊어버리죠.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며칠 지나고 나서 또 똑같은 문제를 풀면 또 틀리는 거예요. 조금 차이로 틀리든지 아니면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든지 이런 식으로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마다 다시 이 문제를 또 외워버렸어요. 그렇게 여러 번 외우니까 어느 순간 그 문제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 파트에 대해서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물론 다 까먹어버렸지만 이제 그 파트에 대해서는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 번 틀리고 했던 문제지만 끝까지 통째로 외우고 뭐 잘 몰라도 그냥 외우고 문제를 풀어보고 다시금 막 이런 거를 반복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 부분을 이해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저의 학창 시절에 경험했던 조그마한 7.8기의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7.8기가 있으셨나요? 다양할 것 같은데 여러분, 물론 꼭 7번 넘어져서 8번 다시 일어난 것만 7.8기를 말하는 것은 아닌 거 아시죠? 여러 번 실패를 하는 것을 했던 것을 다시금 시도해서 그것을 성공하면 그것은 7.8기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해서 그 실패를 극복한 것이 중요한 것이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반복해서 실패한 그리고 반복해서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서 도전하는, 그래서 결국 해내는 이 칠전팔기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신앙의 칠전팔기, 신앙의 칠전팔기에 대한 말씀을 잘 듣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왕 제2년까지 중단되었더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다라는 말씀을 나눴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기억하는 친구가 있어서 감사하네요. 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것이 솔로몬의 성전 짓기를 시작했다라는 말씀이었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나오는 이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중단되었다라고 할 때 이 성전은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은 아닙니다. 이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은 이미 오래전에 완성이 되었고, 지금 이 본문은 솔로몬의 성전 이후에 굉장히 시간이 많이 지난 이후에 성전을 다시 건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잠깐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이후로 이 다윗 왕국이 분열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었다라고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그렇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어서 이제 독립된 이제 왕국을 이제 형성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근데 거기서 남유다에도 북이스라엘에도 세워지는 왕들이 하나같이 다 악한 왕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서 악행을 저지르는, 죄를 저지르는 그런 왕들이 막 세워지니까 백성들도 덩달아서 함께 죄를 짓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죄에 빠져 있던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그 말씀으로 너희들을 저기 이방 나라에 포로로 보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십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을 BC 721년에 앗수르라는 강대국에 의해서 망하게 만드시고, 또 남유다도, 남쪽에 있던 유다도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하십니다. 그렇게 나라가 무너지게 하시고 또 포로로 끌려가게 하시는데, 그때 솔로몬의 성전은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바벨론으로, 앗수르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렇게 포로로 끌려간 이야기 중에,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 중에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나누었던 다윗과 세 친구 이야기도 그 포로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몇 주 뒤에 다시 한번 더 잠깐 살펴볼 텐데, 이렇듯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전은 솔로몬 성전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성전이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죄악들로 인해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갈 것을 미리 경고하셨죠. 그리고 70년 후에 다시 너희들을 이곳 가운데로 돌아오도록 하겠다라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실 때가 되어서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왕 원년, 원년이라는 말은 첫 해입니다. 고레스 왕이 이제 즉위를 하자 BC 538년에 포로들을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도록 합니다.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하는데 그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에스라 1장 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이렇게 바사왕, 바사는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 왕 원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그래서 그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너희들 이제 다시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이 조서를 내리고 공포를 했다라는 것이죠. 이 배경에 대한 설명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경은 고레스 개인사가 함께 엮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려보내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한마디로 우리는 이렇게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려보내셨다라고 하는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운 고레스 칙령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고레스 왕의 명령을 따라서 1차 포로귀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고 그곳에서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에스라서의 내용인 것이죠.
그런데 그 성전 재건, 성전을 다시 건설하는 것이 다리오 원년까지 중단되었다라는 말씀을 오늘 24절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중단되었다. 그리고 다리오 1세 때 BC 516년이 되어서야 그 성전이 다시 지어지게 되는데, 여러분, 성전 건설이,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머나먼 타지에 포로로 끌려갔다가 70년 만에 자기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을 이제 이곳 가운데서 섬길 수 있게 되었어요. 예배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곳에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성전 짓기를 건축하자라고 해서 으쌰으쌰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짓기 시작했단 말이죠. 근데 그 성전 짓기가 중단된 것입니다. 중단된 것은 왜 중단되었을까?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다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그냥 중단된 것이 아니라 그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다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이 말은 나중에 우리 다음 시간이나 다다음 시간쯤에 느헤미야서를 한번 같이 또 볼 건데, 그 느헤미야서는 이제 성전을 다 짓고 이제 성벽을 짓습니다. 성벽을 짓는데 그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세력이 거기서 또 나오거든요. 그 세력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전을 짓거나 성벽을 짓거나 하는 것은 어떤 행위인가 하면, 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이곳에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짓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보자 라고 하는 그 시작 스타트인데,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이유는 그곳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인데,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하는데 늘 방해가 따른다라는 말이 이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돌아와서 아, 하나님을 이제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성전을 짓고 우리 새롭게 한번 시작해보자라고 했는데 그때 방해가 들어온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교제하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들의 그 외부의 세력에 의해서 방해를 받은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가 뭐라고 했죠? 솔로몬의 성전을 지나서 지금 이 짓고 있는 이 성전의 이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는데, 이 스룹바벨 성전을 또 지나서 나중에 헤롯 대왕이 또 지었던 헤롯 성전을 지나서, 그리고 이 성전을 허물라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그 말씀처럼 그 성전이 허물어지게 되고, 예수님이 내가 성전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그 죽었다가 다시 사실 그 육체, 예수님의 그 몸이 성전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도 성전이라고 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점점 더 거룩하고 흠없도록 지어져 가는데 자꾸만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성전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참 쉽지 않다라는 말씀이에요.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들었으니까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봐야지. 오늘 말씀을 듣고 내일 이제 학교 가서 학원 가서 그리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봐야지라고 했는데 그것이 쉽지 않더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살려고 하는데 왜 잘 살아지지 않던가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외부적인 요인이 있을 수도 있고 내부적인 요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지 우리가 성전으로 한번 살아보려고, 하나님의 자녀로 한번 제대로 살아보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서 나아갈 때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방해 세력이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내가 잘 안 됐던 것이 예전부터 그랬구나. 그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전을 세우려고, 하나님의 그 성전을 세워서 하나님을 예배하려고만 하면 어떤 세력들이 방해하면서 나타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외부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외부적으로 보이는 유혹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내부적인 마음의 갈등, 두려움, 걱정, 그런 것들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쩌면 우리의 게으름과 나태함이 장애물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밥 먹을 때 우리가 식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식기도 하시죠? 우리 친구들 앞에서도 하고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하는데, 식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야, 너 예수쟁이냐? 이렇게 하는 그런 빈정거리는 말을 들을 수도 있고, 네가 무슨 예수를 믿는다고 그러냐? 그렇게 욕도 잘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너가 예수 믿는다고 할 수 있냐? 라고 하는 그런 조롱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위축되는 것이죠. 우리가 평소에 생활했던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들으면 위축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저 옆에 다른 교회에 그런 친구들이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경우에 우리의 마음에 위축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내면적으로는 여러분들의 혹시 게으른 모습이 있다거나 나태한 모습이 있다거나, 그리고 반복해서 이 부분은 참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기도했는데 여전히 잘 안 되는 그런 부분이 하나쯤은 다 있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여러 외부적인 요인들, 내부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 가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도 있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무너져 내릴 때도 있고, 성전 재건이 자꾸만 방해 요소에 의해서 중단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다, 내 아들, 내 딸아, 칠전팔기다 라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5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돌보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누구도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전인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어져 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그 외부적인 유혹 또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으로부터 오는 그런 조롱, 여러 가지 불편하게 만드는 상황들, 예를 들면 교회 발로 교회에서 시작된 그 코로나 확진자들이 너무 많다라는 소식이 막 뉴스에서 막 계속해서 보도가 많이 될 때 괜히 내가 교회 다닌다는 사실을 말하기를 꺼려지고 주춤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을 포함하여서 여러 가지 내부의 그 갈등들, 두려움으로 인해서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내가 예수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는 것을 당당하게 밝히지 못하는, 그래서 성전으로 지어져 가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지 않느냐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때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능히 누구도 우리를 성전으로 지어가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니다, 내 아들, 내 딸을 칠전팔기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주춤하고 넘어질 때가 있지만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돌보시며 내가 성전으로 잘 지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또 칠전팔기 하면서 일어나서 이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 그리고 성전을 지어가는 것, 그 일을 멈추지 않을 수 있도록 해 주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계속해서 되뇌어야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서 그 음성을 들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전이고 우리를 성전으로 지어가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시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명을 한번 꺼주시고.
I'm particularly proud and happy about the young filmmakers, actors, singers, writers, producers that are coming up behind my generation. In particular, Barry Jenkins. Young people understand this young man made 10, 15, 20 short films before he got the opportunity to make Moonlight. So never give up. Without commitment, you'll never start. But more importantly, without consistency, you'll never finish. It's not easy. If it was easy, there'd be no Kerry Washington. If it was easy, there'd be no Taraji Henson, P. Henson. If it were easy, there'd be no Octavia Spencer. But not only that, if it were easy, there'd be no Viola Davis. If it were easy, there'd be no Michael T. Williamson, no Stephen McKinley Henderson, no Russell Hornsby. If it were easy, there'd be no Denzel Washington. So Keep working, keep striving, never give up, fall down 7 times, get up 8. Ease is a greater threat to progress than hardship. Ease is a greater threat to progress than hardship. So keep moving, keep growing, keep learning. See you at work.
조금 오래된 영상이지만 오늘 말씀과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여러분, 성전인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지어져 가고 또 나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 넘어질 때가 있고 주춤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이 참 녹록하지 않다라는 것을 정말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아직은 모를 수도 있지만 예수를 믿는다는 그 사실 하나로 굉장히 불공평한 대우를 받거나 되게 박해를 받거나 따돌림을 당하거나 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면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자꾸만 세상적인 즐거움이나 다른 것, 다른 만족과 유익을 찾아서 쫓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멈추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것이죠. 방금 우리가 본 영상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쉬움은 어려움보다 더 큰 장애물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봤던 것에 동의를 한다면, 이 쉽지 않음이 어쩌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없는 백성들로, 아들, 딸들로 성전으로 잘 지어져 갈 수 있겠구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 쉽지 않으니까, 어려우니까 우리가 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라는 결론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너무 쉬우면 그것을 우습게 생각하고 잘하지 않아 실패할 가능성이 크죠. 그런데 이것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고 또 해보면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외적인 내적인 장애물이 다양하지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능히 성전으로 지어져 갈 수 있는 가장 큰 근거와 힘은 우리의 이 성전 짓는 건축의 건축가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안에 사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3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을 야긴이라고 부르고 왼쪽 것을 보아스라고 불렀더라. 이 사진을 보시면 성전 앞에 기둥이 두 개 보이시죠? 두 기둥이 있는데 왼쪽 것을 야긴, 오른쪽 것을 야긴, 왼쪽 것을 보아스라고 하는데 그 뜻을 보니까 야긴은 그가 세우리라 라는 뜻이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성전은 능력이 있는, 그 능력이 있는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으로 딱 기록을 해 두신 것이죠. 내가 성전을 세울 텐데 내가 세울 거야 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든든한 말씀으로 기록을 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성전인 저와 여러분들도 성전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세워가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쉽지 않지만 어렵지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칠전팔기. 우리가 7번 실패한다고, 아니 70번 실패한다라고 해도 우리는 71번 일어나면 됩니다. 그렇게 우리를 일어나게 하셔서 성전으로 세워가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못할 것이 있겠는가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keep moving, keep growing, keep learning, 일터에서 보자 라고 하는 이 말처럼 제가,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으신 말씀은 이겁니다. 계속 하나님을 알아가십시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가십시오. 계속 자라가십시오. 주춤하지 마시고 주춤하더라도 넘어지더라도 계속 자라가십시오. 계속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여 가십시오. 하나님이 돌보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속해서 일상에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